안녕하세요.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여학생입니다. 제가 장애를 가졌지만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반 애들은 그런 제가 싫었던 것 같습니다. 계속 괴롭히고 때리고 힘들게 했었습니다. 어느 날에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애들이 찾아와서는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.
야 장애인, 아, 대체 넌 왜 태어난 거야? 제발 죽어줘. 넌 죽는 게 맞아.
애들이 저에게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제 마음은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. 애들이 괴롭히는 게 너무 심해져서 부모님, 선생님 등 도움을 부탁했었습니다.
고자질은 나쁜 거라는 거 안 배웠어? 이러는 건 누가 가르쳤어? 괴롭힘 좀 당한 거 가지고 유난 떠네. 이게 뭐 힘든 거라고. 참을 줄도 알아야지. 그새를 못 참고 고자질해. 선생님은 그 애들 잘못이 아닌 거 같은데 그거를 못 참고 고자질하는 내가 힘들어하는 내가 제일 이상한 거 같은데.
저는 제 편이 아무도 없는 것만 같았습니다. 아무리 힘들어해도 아무도 저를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. 선생님 말대로 열심히 참아보려고 이해해보려고 노력했습니다. 하지만 역시 괴롭힘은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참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.
너 앞으로 한 번만 더 울면 집으로 내쫓아버릴 거야.
애들이 너무 괴롭혀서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
겨우 그딴 이유로 힘들다고. 너 진짜로 집에 가고 싶어? 참으라고. 못 참는 거 진짜 이해 안 되네.
애들을 진짜로 많이 이해해 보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. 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애들이 제 장애를 가지고 괴롭히고 때릴 때는 제가 가진 장애가 너무 밉고 싫었습니다.